묵상기도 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 첫 새벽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주만 경배하고 높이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목자 되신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으로 올 한 해도 내 잔이 넘쳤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사백삼십오 장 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도 요한이 에베소에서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 사이에 기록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본서신은 영지주의 이단으로부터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원리를 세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지주의는 모든 세계가 선과 악으로 구별되어 있다고 보는 이원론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고, 보이는 육신의 세계는 악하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성육신을 부인하고 가현설을 주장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실제로 성육신 하신 것이 아니라 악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현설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이신칭의의 복음을 거절합니다. 자, 이러한 강력한 영지주의 이단은 많은 성도들을 미혹에 빠뜨리고 파탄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영지주의 이단으로부터 교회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말씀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부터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영지주의 이단들은 성육신을 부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육적인 모든 것이 악하다고 보았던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올바른 신앙은 예수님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듣고 눈으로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또 말씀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의 사귐이 있는 삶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교회는 하나님을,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생각할 때에 사사로운 교제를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와 깊은 교제를 누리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고 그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스도와의 교제 속에서 온전한 수평적 교제를 누리는 것, 그것이 성도의 올바른 교제요, 성도의 삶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빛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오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스도와 교제한다고 하면서 어둠에 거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먼저 어둠을 벗어야 합니다. 그리고 빛 가운데 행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진리 가운데 거할 수 있고 또 어떤 사단의 미혹, 이단의 미혹으로부터도 우리를 지켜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혼란스러운 미혹의 영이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의 신앙을 올바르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말씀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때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의 사귐이 있는 삶, 성도의 믿음의 교제가 있는 삶이 우리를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우선하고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우선하는 성도의 교제입니다. 세 번째는 빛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으로서 이제는 어둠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빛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온전한 사귐이 가능하고 또 어떤 미혹의 영으로부터도 우리 자신을 지켜내고 믿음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이 믿음을 지켜서 어떤 이단의 유혹과 미혹으로부터도 자신을 지켜내고 교회를 지켜내고 가정을 지켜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새해 첫 새벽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올 한 해도 축복해 주셔서 말씀 안에 거하는 삶, 말씀 안에 거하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열매 맺는 삶, 어떤 시련과 어려움에도 든든하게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교통 충만케 하심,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성도의 교제를, 교제를 누리는 삶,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